네. 전 아무래도 자동차 모형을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. 파리가, 예, 미끄러져야 되는데 안 미끄러지네요. <laughs> 네, 예. <laughs> 안 미끄러져요. 예, 미끄러져야 되는데 누가 그랬습니까? 제 영, 저 만드는 거 영상 보고 파리가 미끄러질 것 같다고. 안 미끄러지지 않습니까? 아, 이게 도색 안 한 면이라서 그럴까요? 네. 파리가 서페이서를 좋아하나 봐요. 엄청 먹습니다. 사포가루가 뭐 몸에 좋나? 얘네 뭐 필요한 뭐 그런 성분인가요? 계속 먹고 있습니다. 보이시나요? 계속 쭉쭉쭉쭉 그 서페이서를 먹는 건지 플라스틱 가루를 먹는 건지. <laughs> 여튼 안 미끄러집니다. 네. 자, 저는 좀 반성을 좀 하고요. 이 기회에. 예. 진짜 그 사람들이 말하는 대로, 예, 파리가 미끄러지는 그런, 네, 광이 나는 그런 자동차 모형을 <laughs> 만들기 위해서 좀 더, 예, 수행을 하겠습니다. 네.